개념편 8페이지 유리수와 순환소수. 자, 첫 번째, 유리수가 무엇인지부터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중1 때 이제 수의 체계에 대해서 한번 배운 적이 있을 건데, 그때 이제 정수가 먼저 배웠죠. 정수에는 어떤 수들이 있었냐 하면은 양의 정수, 양의 정수가 있었죠. 양의 정수는 우리가 다른 말로 자연수라고 했습니다. 자연수. 이런 애들이죠. 1, 2, 3, 4, 5, 6 이런 애들. 그리고 이 양의 정수의 부호가 반대인 음의 정수들이 있었습니다. 음의 정수가 있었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런 애들이죠. 그리고 가운데 뭐가 있었다? 0이 있었죠. 그리고 좀 더 확장을 시키면은 이제 유리수로 확장이 되죠. 유리수로 확장이 되는데 유리수에는 정수도 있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 얘들이 있었습니다. 정수가 아닌 유리수에는 무엇이 있냐 하면은 분수도 있고 소수도 있습니다. 분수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거 2분의 1, 3분의 1 이런 애들 말하는 거예요. 당연하죠. 그래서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유리수의 이제 뜻입니다. 유리수는 분수, b분의 a꼴로 나타낼 수 있고 a랑 b는 정수이면서 당연히 분모는 0이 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유리수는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숫자들을 말한다. 첫 번째 기억할 거, 유리수의 뜻. 유리수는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숫자들을 말한다. 그러면 분수는 당연히 유리수겠죠. 그러면 소수가 조금 문제가 될 거예요. 소수. 자, 오늘 여기 소수에 조금 집중을 해서 볼 건데, 자, 미리 조금 이 얘기를 하면은 소수에는 유한 소수라는 숫자들도 있고 무한소수라는 숫자들이 있어요. 유한소수는 0.12 이런 것처럼 100분의 10이죠. 딱 분수로 바로 만들 수 있죠. 이렇게. 그리고 소수점 아래 몇째 자리에서 딱 끝나는 이런 숫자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얘들은 반드시 분수꼴로 만들 수 있다. 자, 그럼 현재까지 상황, 요 선 그어놓은 윗부분은 다 무슨 수다? 유리수다. 전부 다 유리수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무한소수에는, 무한소수란 말은 이제 끝없이 소수점 아래가 계속된단 말이죠. 그런 숫자들을 무한소수라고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우리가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 게 유한소수랑 무한소수가 어떤 것들인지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자, 여기 두 번째 주제, 소수의 분류가 있죠. 유한소수, 소수점 아래 0이 아닌 숫자가 유한개인 거, 0.5, 2.01 이런 애들을 말했던 거고, 무한소수는 계속 끝없이 가는 겁니다. 됐죠? 일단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이 무한소수에는 어떤 종류들이 있냐 하면은 순환소수가 있어요. 순환소수, 순환하는 겁니다. 그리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있습니다. 자, 순환한단 말은 이런 거예요. 방금 봤던 0.222 계속 2가 반복되는 겁니다. 이 반복되고 있는 요 2 있죠. 얘를 순환마디라고 합니다. 마디. 그래서 요 2가 반복된다. 만약에 0.121212 이렇게 반복이 됐다. 그러면은 여기 1, 2를 순환마디라고 합니다. 이렇게 순환마디라고 하고, 만약에 1.234, 234 이렇게 234가 반복된다. 그러면은 순환마디가 234가 되겠죠. 순환마디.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순환하는 거는 우리가 배울 건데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 순환소수까지는 분수로 나타낼 수가 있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라는 숫자들이 있는데 이런 거 있죠. 원주율. 원주율은 끝없이 갈 건데 규칙이 없어요. 3.141592 이렇게 쭉 계속 될 겁니다. 규칙이 없어요. 순환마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우리가 파이라고 하죠. 그럼 나중에 배울 거지만 그 루트 3, 루트 2 이런 애들 있죠. 지금 뭐 당장 생각할 필요는 없고, 이런 숫자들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다. 또는 뭐 사인 20도 뭐 이런 애들이 있다. 이런 애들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고, 자, 첫 번째 기억할 건 뭐라고 했다? 유리수는 분수꼴로 만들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나머지 다 분수 되는 거 알겠죠? 요거까지는 정수든지 소수든지, 소수 중에서 유한소수까지. 자, 그러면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소수는 뭐다? 분수꼴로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요 다음 단원에서 이 순환소수를 분수로 만드는 방법을 배울 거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에 대해서는 3학년 때 배우겠다. 자, 그러면 방금 봤듯이 순환마디 있죠? 순환마디. 요거에 대해서는 다음 페이지에서 더 자세하게 또 이제 이야기를 해줄 겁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시점에서 1페이지, 8페이지 있는 거 예제 1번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다음 보기 수에 대하여 물음에 답하여라. 자연수가 아닌 정수를 모두 구하여라. 음의 정수를 말하겠네요. 그리고 0도 포함이 되겠죠. 마이너스 2도 있고 0도 있고 요거 두 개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 정수가 아닌 유리수, 정수꼴이 아닌 거 5분의 6도 있고 마이너스 3분의 1도 있고 그리고 0.12도 있겠다. 그런데 얘들이 아닌 게 있죠. 파이, 원주율은 얘들 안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유리수가 아니다. 다음 예제 2번. 다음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고 유한소수인지 무한소수인지 말하자. 얘는 0.6이죠. 그래서 유한. 얘는 0.333 계속 반복될 거예요. 그래서 무한. 근데 얘가 지금 반복되고 있는 게 3이죠. 요걸 뭐라 그랬다? 순환마디라고 했습니다. 됐죠? 자, 유제 1번으로 한번 연습을 해볼 건데 요거 직접 나눠봐야 되는 거예요. 자, 해보시고 확인해 봅니다. 3분의 2. 이 애들이 착각하는 게 2 나누기 3을 해야 되는데 3 나누기 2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3 나누기 하면 1.5가 되겠죠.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2 나누기 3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0.666 계속 반복될 겁니다. 그래서 무한소수. 얘가 6이 반복되니까 순환마디가 얼마다? 순환마디는 6이다 라는 걸 알면 되겠고, 얘는 1.125니까 유한소수가 될 거고, 얘는 직접 나눠보면은 마이너스 0.5833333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무한소수고 333이 반복될 거니까 순환마디는 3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얘는 0.16입니다. 유한소수겠죠. 자, 그래서 8페이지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유한소수인지 무한소수인지를 판단할 수 있으면 됩니다. 다음 페이지 순환소수. 아까 전에 잠깐 이야기를 했죠. 순환소수가 무엇이었냐 하면은 소수점 아래에 특정 숫자들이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0.12, 12, 12 이런 애들을 우리가 순환마디라고 했고, 요걸 이제 어떻게 표현하는지 배워볼 거예요. 만약에 0.11111 이런 숫자들이었다 그러면은 0.1 위에 순환하는 마디 있죠. 그 위에 점을 하나 딱 찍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0.121212 순환마디가 두 개죠. 이렇게. 그러면 0.12, 1 위에 점, 2 위에 점 이렇게 찍어주면 되고, 0.123123이었습니다. 순환마디가 123이죠. 0.123. 세 개 다 찍는 게 아니고 순환마디의 시작점이랑 끝점에다가 찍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만약에 1.345, 45였다. 그러면 1.3까지는 순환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45 위에다가 이렇게 찍어줘야 되겠죠. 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래서 밑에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이제 3번. 다음 순환소수의 순환마디를 구하고 이를 이용하여 순환소수를 간단히 나타내라. 0.555가 계속 반복되고 있네요. 그래서 순환마디는 5다. 마디를 5다. 이렇게 쓰면 되겠고, 얘는 1919다. 0.199, 1 위에 점, 9 위에 점. 그래서 19가 순환마디다. 얘는 0.1, 1은 반복되지가 않고 3, 5, 3, 5가 반복되고 있으니까 3, 5가 순환마디다. 다음 5.245, 245, 245니까 처음이랑 끝에만 찍어주라고 했죠. 됐죠? 자, 유제 2번, 3번 한번 연습해 보세요. 유제 2번에 1번 0.9의 순환마디가 9밖에 없겠죠. 이렇게. 그리고 6.2626이니까 순환마디가 26. 그래서 2개, 요거는 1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다음을 간단히 해보랍니다. 5.24 순환마디가 4. 자, 얘를 읽을 때 이렇게 읽어야 돼요. 5.24. 얘가 지금 순환마디죠. 아, 순환소수죠. 그래서 순환소수 5.24, 순환마디는 4라고 하는데 우리가 5.24 땡이라고 간편하게 읽기도 해요. 어떻게 읽는다고? 순환마디 5.24, 순환마디는 4다라고 읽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 132, 132 반복되고 있다. 2.132 이렇게 처음이랑 끝만 찍어주면 되겠다.
다음 필수 예제 4번. 순환마디를 구하자. 얘는 0.777777777 이렇게 될 겁니다. 계속 반복될 겁니다. 그래서 순환마디는 7이죠. 얘를 순환소수로 나타내면 0.7 위에 순환마디 7. 됐죠? 자, 유제 4번도 연습해 보시고, 자, 직접 나눠봐야 됩니다. 0.36 순환마디 36입니다. 얘도 직접 나눠봐야 됩니다. 1.16 순환마디가 6입니다. 얘도 직접 나눠봐야 됩니다. 그래서 0.740, 740, 740 이렇게 나올 건데, 이 3번을 애들이 보통 가끔 틀려요. 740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74에 땡땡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얘는 반복되고 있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겁니다. 0.740이고 7이랑 0에다가 이렇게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 개념 익히기 있죠. 요거 싹 다 한번 해보면 될 것 같고, 다섯 번째 있는 거 요런 문제들이 자주 나올 거고, 파워펜에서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릴게요. 순환마디를 구하자. 직접 나눠야 됩니다. 직접 나누면은 순환마디가 몇 개가 나올 거냐 하면은 6개가 나올 겁니다. 직접 나누면 4, 2, 8, 5, 7, 1이 나올 거고 6개고 50번째 자리다. 자, 50을 순환마디가 6개죠. 6으로 나눠야 되겠네요. 검산식이라고 생각하고, 검산식이라 생각하고 6 곱하기 몇 번 들어갑니까? 8번 들어간다. 나머지가 몇 개다? 2개 남았다. 그러면은 이 6개가 8번이 반복이 되고 하나, 둘이니까 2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더 많은 문제는 파워펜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자, 여기서 잠깐 끊을게요.